이런 feature들도 있고요. Free of charge SDK. SDK BLE 쪽 다른 데는 비용이 발생하는 stack이 있다고 하네요. 한 10,000불 정도. 네. 와이파이 모듈로 넘어가겠습니다. 와이파이 모듈은 두 개만 있어요. 저희가 WF111이라는 제품과 WF112라는 제품이 있고요. 가장 큰 차이점은 얘만 쓸 수 있냐 아니면은 외부에다가 호스트 프로세서가 필요하냐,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WF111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호스트 MCU가 필요해요. 호스트 프로세서라고 하는데 보통 리눅스, 안드로이드 요 드라이버만 제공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리눅스나 안드로이드 쓰신 경우에는 이 모듈이 훨씬 더 사이즈도 작고 쓰기 드라이버도 제공되기 때문에 쉽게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테나 있는 제품도 있고 UFL 커넥터 있는 제품도 있고요. 실질적으로 뭐 TX 파워나 거리는 이 제품은 이 제품은 동일해요. 그래서 외부에 보통 핸드폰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솔루션들에는 이런 WF111이라는 제품이 들어갈 수 있고요. 호스트 프로세서가 있는 제품들, 리눅스나 안드로이드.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냥 MCU에서 그 UART나 아니면 뭐 이런 뭐 SPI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. WF111. 이 제품에는 호스트 MCU 필요 없이 얘 자체만으로 동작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MCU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램도 여기 사이즈가 공개 나와 있고 플래시 사이즈도 나와 있죠. 보통은 유저들이 이 제품보다는 이 제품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와이파이도 소프트웨어 stack을 제공하고 있고요. 지금 이 제품은 지금 WF112 와이파이 모듈에 대해서 지금 소프트웨어 stack이고요. 그래서 feature는 뭐 AP 모드도 있고 클라이언트 모드, 뭐 와이파이 붙는 클라이언트 모드라든지 아니면 access point 제공하는 AP 모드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TCP, UDP, DHCP, 뭐 DNS, HTTP 프로토콜들도 제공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요 WPA2, WPA Enterprise, WPA 뭐 같은 security 쪽 profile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사용하실 때 뭐 UART나 뭐 USB, SPI를 통해 가지고 외부에 있는 호스트 프로세서에서 BG API라는 걸 통해 가지고 command로 제어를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Bluegiga에서 제공하는 script language를 통해 가지고 얘 모듈 자체적으로 이제 동작을 할 수 있어요. 네. 얘는 업그레이드는 마찬가지로 UART나 USB, SPI를 통해서 하고 OTA는 제공되지 않습니다.
네. 요거는 이 전건은 121에 대한 제품 그 stack이에요. 소프트웨어 stack. 이 제품에 대한 것만 제품이고, 요거는 WF111이라는 거에 대한 OS 드라이버예요. 요 드라이버는 보시면 x86 프로세서나 ARM 프로세서에 붙여서 쓸 수 있는 거고요. OS 버전은 리눅스 kernel 뭐 2.6에서 3.12까지나 안드로이드 2.3 버전에서 지원됩니다. 나머지는 뭐 111이랑 뭐 비슷한 부분들을 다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selling point는 이제 안정되고 이제 robust하고 한 그 RF 쪽의 뭐 퍼포먼스라든지 아니면 RF 쪽 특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랑 이제 small size, 다른 모듈들이랑 비교해보면 저희 모듈이 사이즈가 되게 작은 편이에요. 그래서 뭐 사이즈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low power consumption도 뭐 low power로 동작되는 그런 부분들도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mobile device랑 일단 붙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죠. 뭐 핸드폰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외에 뭐 다른 뭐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저희가 iLab이라는 클래식적 stack이나 BLE stack을 제공하고 있고요. 거기서 보면은 뭐 SPP profile, 뭐 IAP나 AP2 profile, 애플 쪽에 들어가는 profile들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요. 그리고 스크립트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나 BT 4.0에는 script language도 쓸 수 있어요. 요거는 script language 쓸 수 없긴 합니다, 클래식에서. 근데 와이파이나 BT 4.0에는 MCU가 있기 때문에 script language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certification 쪽에 RF 쪽으로 이제 RF 쪽이나 BT 쪽 certi를 저희가 받은 제품이에요. 뭐 RF certi야 뭐 FCC나 뭐 저기 뭐 KCC나 뭐 아니면 EU 쪽이라든지 뭐 이런 certi가 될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블루투스 쪽도 stack에서 certi가 필요하거든요. 그 부분도 certi를 받은 제품이고요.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희 target customer는 이제 나오네요. 이제 certi 받은 이제 그런 마켓들이죠. 뭐 C 유럽 쪽이라든지 FCC 받은 쪽이나 뭐 IC 쪽이라든지 뭐 일본이나 한국 마켓들. 그리고 뭐 블루투스 certi가 필요한 이런 쪽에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
저희 쪽 솔루션이 보면 이제 특징들이 wireless solution 필요한 데라든지 아니면은 RF 퍼포먼스, 특히 다른 BT 쪽 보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QTX 파워들이 크지 않더라고요, 모듈들이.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1kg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19dB 이렇게 쏘는 제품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런 RF range가 더 필요한 제품들이라든지 아니면 data rate도 다른 모듈들 제품에서 저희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high data rate 필요한 제품들, 그리고 모듈에 MCU가 포함이 되어야 되는 그런 제품들. 저희 같은 경우는 BT 4.0이든 와이파이에는 MCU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script language 쓸 수 있는데 이런 제품들에는 저희 제품이 적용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